목소리가 그것밖에 안 나? 전체 엎드림. 왜 반복 구호가 나오나?
약 십 년 가까이 교관의 생활을 했습니다.
십 년간 훈련교관으로서 임무를 수행한 김상사. 육군 간부에 걸어다니는 교범으로 불릴 만큼 완벽한 표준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지금은 육군 인력 획득의 최전선에 서 있습니다. 군의 내일을 결정짓는 임무, 검증된 자만이 설 수 있는 자리. 김상사의 새로운 작전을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육군 모집홍보관 김현규 상사입니다.
김 상사님, 여기서 뭐 하고 계시는 걸까요?
저희가 그 아침에 체력 단련을 하거나 저녁에 체력 단련을 하는 게 홍보 일정상 제한이 돼서 틈틈이 이제 아침 회의 겸 이렇게 다 같이 팀원들이 구보나 달리기 하면서 이렇게 회의도 하고 소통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뛰면서 회의하면 뭐 특별히 좋은 점이 있나요?
건강관리도 되고 저희가 아무래도 외적으로 보여지는 게 많은 모습이 있다 보니까 그런 측면에서 관리도 되고 달리면서 이렇게 소통하는 게 의외로 소통이 잘 되고 좋습니다. <laughs> 큰일이신데요.
초단위로 시간을 쪼개 쓰는 김현규 상사. 팀원들과의 작전 회의는 시간과 장소를 가리지 않습니다.
야전 부대도 아닌데 이렇게까지 체력 단련을 열심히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저희가 아무래도 일반인을 대상으로 활동을 하다 보니까 특히 고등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군인을 처음으로 보는 게 인생에서 저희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어, 야전부대는 아니지만 그래도 외적으로 관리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김현규 상사에게는 특별한 이력이 있습니다. 엠비씨 진짜사나이 프로그램의 훈련교관으로 출연했던 것인데요. 출중한 외모와 카리스마로 당시 꿀성대교관이란 별명까지 얻었던 김상사. 지금은 군 인력 획득의 최전선에서 맹활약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떤 부서에서 어떤 임무를 하시는지 설명해 주실 수
저희는 이제 대전 충남 모집 홍보팀에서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아침부터 열린 작전회의. 김 상사와 모집 홍보팀원들의 표정이 진지한데요.
우리 인력 획득도 요즘 굉장히 화두지 않습니까? 의미 있는 시간이 되도록 다 같이 힘내서 좀 좋은 하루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초급 간부 지원율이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는 지금 우수한 인력을 획득하는 일은 그 어떤 군사작전 못지않게 중요한 미션입니다. 출장을 앞둔 김 상사. 아무리 바빠도 챙겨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인력 획득의 최전선에서 꼭 필요한 소중한 무기들입니다.
있을까요? 김 상사님, 지금 실으신 게 어떤 걸까요?
아, 지금 이게 최근에 만들어진 육군 기념품 중에 하나의 곰돌이 키링입니다. 이게 의외로 학생들이 선호를 하는 키링이어서 저희 어, 육군 간부에 관심을 가지거나 혹은 상담하는 인원들을 대상으로 하나씩 주고 있습니다. 어, 추가적으로 요거는 이제 육군 훈련소나 홍보 부스 같은 것들을 운영할 때 어, 저희 부스에 놀러 오는 분들께 간단하게 드리고 있는 건빵인데 아무래도 육군을 또 대표하는 상징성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출장 때 단정히 차려입는 정복도 마찬가지. 육군의 얼굴인 그에게는 정복이 곧 전투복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작전지는 대전 지역의 한 고등학교. 부사관 꿈나무들을 먼저 만나봅니다.
잘생겼어요.
시킨 거예요, 누가?
아니요.
학생들 앞에선 김상사, 누군가의 앞날의 작은 이정표가 되길 바라며 자신의 이야기를 꺼내놓습니다. 그의 진짜 모습을 조금 더 가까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저는 김현규 상사입니다. 어, 나이는 올해 서른두 살인데 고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부사관에 지원을 했습니다. 그래서 연차가 벌써 십오 년 차가 됐어요. 저는 일반적이지 않은 군 경력을 가지고 있어요. 약 십 년 가까이 교관의 생활을 했습니다. 어, 저는 결혼을 했어요. 결혼을 이 스물여섯 살 좀 이른 나이에 했는데 가족도 마찬가지로 군인입니다. 현재 육군 상사고요. 아이를 최근에 출산을 해서 휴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군은 아니지만 여군의 삶, 여군의 생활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이게 여러분들한테 나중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소개를 넣어봤습니다.
어, 좋은 것 같아요.
멋있으세요.
설명해 주신 김윤 상사님한테 한 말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저도 부사관이 돼서 다시 한번 뵙게 된다면 특강해주신 거 정말 도움이 잘 됐고 감사하다고 전해드리고 싶어요.
선배님 잘 부탁드립니다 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김현규 상사는 부사관 꿈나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김밥.
이제 식사하시는 거예요?
보통은 홍보를 가야 되면은 그 지역에 있는 근처의 식당에서 뭐 이게 맛이냐 이걸 따지는 게 아니라 제일 가까운 데가 어디냐, 먹는다의 의미를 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출장 중 식사는 간단히 때울 때가 많습니다. 이렇게 시간을 아껴야 한 명이라도 더 만날 수 있기 때문이죠.
이렇게 해서 한 명이라도 더 획득이 돼서 야전부대나 타부대에 그 한 명의 감사함을 느낄 때 어, 이렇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최선을 다해서 해야겠다라는 측면에서 음, 이제는 괜찮아진 것 같습니다. 네.
과거 꿀성대 교관과의 기억을 간직한 또 다른 이가 오늘 그를 찾아왔습니다. 바로 배우 강예원 씨. 한때 훈련장 속에서 교관과 훈련생이었던 두 사람. 오늘 화면 너머로 다시 만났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오랜만이에요, 교수님.
네. <laughs>
충성. 꿀성대 그 목소리가 완전히 똑같으세요, 예전이랑.
어, 뭐 어떻게 잘 관리가 되고 있나 봅니다. 네.
네. 아니, 얼굴 더 잘생기신 정도요?
살이 많이 빠졌습니다.
아, 진짜요?
<laughs> 네.
군인분들 이렇게 보면서 교관님 하시는 일도 그렇고 진짜 너무 존경하거든요.
네.
그리고 너무 멋지시고 그래서 네, 항상 건강하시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군인분들, 어, 젊은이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 책임져 주세요.
아니요, 노력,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또 연락드릴게요.
네.
충성!
고생하십시오.
네.
팀장이 여기 전방 여기지 않습니까?
어, 맞아, 맞아.
네.
오늘의 두 번째 작전 지역은 대학교.
김 상사님, 정복을 입고 이런 작업까지 하시는데 힘들진 않으세요?
처음에는 되게 불편함이 있었는데 지금은 정복이 전투복 마냥 좀 편해진 느낌이 있어서 네, 그냥 즐기고 있습니다. 천 명 중에 한 명이라도 이 현수막을 보고 포스터를 보고 어, 육군 간부 한번 해볼까? 라는 마음이 든다면 어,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일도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 명이라도 놓치지 않고 귀한 인력을 획득해 가려면 일 분도 헛되지 않게 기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다음으로 찾은 곳은 육군훈련소 입영식 현장. 오늘의 마지막 작전 지역입니다.
육군 홍보 어플 설치하시고 룰렛 돌려서 기념품 받아가세요. 입영, 장병 및 부모님 전부 참여 가능하시니까 오셔서 큐알코드 받아서 설치하시면 됩니다.
육군을 향한 관심과 격려가 커질수록 김 상사의 자부심도 커집니다. 청춘과 부모, 친구들까지 아우르며 그가 전달하는 건 정보가 아니라 미래를 향한 설득입니다.
육군훈련소에서 또 복무하셨던 경험도 있지 않습니까? 좀 감회가 남달랐나요? 어땠나요?
처음 홍보관을 할 때는 육군훈련소를 처음 방문했을 때는 이곳에서 내가 오 년이라는 시간 동안 정말 치열하게 살았는데 라는 그런 감회가 있었는데, 사실 지금 홍보관 임무수행이 계속되면서 거의 주에 한 번씩 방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과거의 부대가 아니라 현재도 계속 내가 근무하고 있는 부대 같은 그런 친근감이 있습니다.
음, 본인이 맡은 임무에 자부심을 느끼고 계시는지도 궁금합니다.
사실 저도 부대에서 근무를 해봤지만 한 명이 아쉬운 상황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제가 오늘 정말 노력해서 한 명, 딱 그 한 명을 선발한다면 어떤 부대에는 그 한 명의 감사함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인력 획득만큼 중요한 게 없다 라는 사명감이 사실 있습니다. 저희는 그 한 명을 구하고 찾기 위해서 수없이 노력하고 고민하는 그런 치열한 현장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혹시나 내가 장교가 되고 싶고 부사관이 되고 싶고 군에 직업을 두고 싶은데 고민이 있다면 저희들에게 연락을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우리와 함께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지원하시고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의 자유와 평화, 우리 국민들의 안전을 지킨다는 자부심은 그 어떤 직업도 가질 수 없는 군인만의 최고의 명예라고 생각합니다. 지금도 전국 곳곳에 수많은 군인들이 여러분들의 자유와 평화를 위해 헌신하고 희생하고 있습니다. 우리와 함께할 여러분들을 두 팔 벌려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상 군인 김현규 상사였습니다. 충성!
십 년간 교육훈련의 최전선에서 싸워온 그가 이제는 사람을 통해 군의 미래를 만듭니다. 훈련소의 교관에서 청춘의 멘토로, 그리고 이제는 육군의 얼굴로 최전선에서 뛰고 있습니다. 김현규 상사의 하루는 수많은 선택지 앞에 선 이들에게 군인의 길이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온몸으로 증명하는 사명입니다. 김현규 상사의 전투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